네, 안녕하십니까. 급등이 관심 종목 창구의 급등입니다. 오늘 수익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코스닥은 좀 재미없는 장이고 코스피 대형주가 좀 많이 가는 장인데 오늘 어떻게 매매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코스피도 차트가 좋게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방 추세선을 타 넘는 잠시만요. 60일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서는 모습, 나쁘지 않은 모습인데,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지 아니면 20일 올라올 때까지, 21선이 올라올 때까지 여기서 좀 횡보하다가 21선 왔을 때, 21선이 올라왔을 때 이렇게 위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 자리는 나쁘지 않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은 그렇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방 추세는 완벽하게 뚫고 올라온 모습이죠. 온 모습인데 이제는 상방 추세선, 여기 저항 자리입니다. 저항 자리인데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진짜 여기서 한번 더 뚫고 올라가서 지지받으면 좀 많이 갈 것 같고, 아니면은 여기 지금 상방 추세선의 저항선 여기서 저항이 걸리게 되면 뭐 5일선 타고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20일까지 뭐 21선 <clears throat> 21선 이렇게 올라올 때까지 여기 올라오는 거 보고 주가에서 부딪히고 올라갈지 그거는 모르는 거 아닙니까? 그죠? 하지만 내일 주가가 코스피 그 캔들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그 코스피, 그 다음 우리나라 주식장이 어떻게 움직일까라는 게 대충 보일 것 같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내일요. 일단 코스피랑 코스닥은 그렇고, 이제 내일 30분 후면 내일입니다. 내일 관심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종목이 다 좋은 종목이 많아서 대형주들은 전부 다 반도체주 쪽들이 굉장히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잖아요. <coughs> 일단은 오늘 이제 한번 내일 관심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점과 고점 연결한 이 고점의 상방 추세선을 일단 오늘 뚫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강하게 뚫은 상태고, 만약에 이렇게 내려온다면 좀 잡아야 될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서 만약에 당장 삼성전자를 잡고 싶다면은 잡아서 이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 생각하셔가지고 평단 조절 가능하시다면 뭐 내일 잡으셔갖고 이렇게 평단 맞추면서 여기 요선, 여기 지금 상방 추세선을 깨고 내려갈 때 손절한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고 그렇게 대응하실 수 있으면 삼성전자도 지금 이 추세선을 뚫어놨기 때문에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맞죠? 그냥 그렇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큰 돈 가지고 계신 분 단타를 하셔도 돈이 제법 수익이 발생하지만 시드가 작은 분들이 하시게 되면 약간 답답한 면도 있고 그런 종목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여기 이제 평단만 잘 조절하실 수 있다면은 접근하셔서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 조금 신경 덜 쓰고 스트레스 덜 받고 매매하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매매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내일 관심 종목으로 저도 뭐 어느 정도 지금 오늘까지 제가 여기 요때 들어갔거든요. 요때 들어갔는데 수익 오늘까지 냈고 이제 다시 한 번 더 내리게 되거나 한 번 더 뭐 시장 상황을 보고 괜찮다면 또 한 번 더 들어가 볼 생각입니다. 일단 삼성전자는 차트가 이런 상태고 확인 한번 하시고요. 그 다음에 삼성엔지니어링입니다. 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도 뭐 이렇게 추세로 보면 아직까지는 하방 추세선 하방입니다. 맞죠? 하방인데 지금 보면은 <coughs> 여기 물량, 여기 대량 거래량 터졌던 이 물량이 있는 이 자리를 지금 넘어서려고 하는 모습이라 천일선, 요 빨간 선이 천일선인데요. 천일선까지는 이 전고점이죠. 전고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그리고 분봉을 보시더라도 지금 잠깐만요. 분봉을 보더라도 지금 매물대 근처에 있기 때문에 거래량만 터져준다면은 강하게 치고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그렇죠. 일단은 1차 저항선이 천일선까지는 갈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길을 모으다가 슉 날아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은 대형주들이 다 좋으니까, 그리고 분위기가 너무 좋으니까 요번 기회로 아마 천일선을 넘어서 또다시 천일선을 지지받고 시세가 나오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까지 대형주를 좀 봤고요. 삼성전자랑 삼성엔지니어링 그렇습니다. 봤고, 그 다음에는 내일 제가 이제 단타로 보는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태웅로직스입니다. 태웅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거래량들이 이렇게 빵빵 터져줬죠. 터져줬고, 여기 있던 거래량들이 여기 있는 매물대를 이틀 전, 그러니까 금요일, 목요일이죠. 목요일 날 이렇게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어느 정도 물량을 다 받은 상태고, <coughs> 5일선 타고 가면서 이제 물량 받았고 난 뒤에 이 자리를 지지대로 삼아서 지지를 받아가지고 아마 이렇게 슉 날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지금 보면은 뭐 1차로 저항 여기 걸리겠고, 여기 올라서면 전고, 두 번째는 전고까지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태웅로직스 지금 현재 뭐 그 택배 관련주들이 시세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택배 관련해 가지고 포장지 쪽으로도, 포장 쪽, 종이 쪽으로도 시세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사회적 분위기도 다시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또 다시 택배 쪽으로 또 모멘텀이 또 모멘텀이 어느 정도 무게가 실리는 그런 또 사회적 분위기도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렇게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태웅로직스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뚫었고, 여기서부터 시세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죠? 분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도 이쪽 분봉도 보십시오. 여기 이쪽 매물대를 여기서 잡아먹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coughs> 일단은 여기도 매물대가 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매물대가 좀 있기 때문에 조금 신경 쓰셔가지고, 어쨌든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 7,000원 부분까지는 아마 슈팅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내일 뭐 괜찮으면 바로 접근해 볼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세운메디칼입니다. 세운메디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천일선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내려오고, 여기서 저항 맞고 내려왔지만 이번에 이렇게 뚫고 나서 이게 지금 여기를 기준봉 잡을게요. 기준봉 위에서 놀고 있다라는 점, 5일선 타고 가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쪽 매물대 이제 상단에 왔다라는 점, 여기서 매물대만 뚫게 되면 아마 큰 시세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운메디칼도 차트 되게 좋고, 지금 어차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니까 아마 여기서 이쪽으로도 아마 수급이 모멘텀이 좀 이제 어느 정도 실리면서 수급이 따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봉만 봐도 뭐 치고 나가겠다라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이는 종목인데요. 일단 그렇게 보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있는 물량이 좀 있긴 한데, 이쪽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안 터지면서 올랐는 거 보니까 일단 2011년도고, 일단 여기만 이렇게 봤을 때는 아마 시세가 나올 것 같습니다. 태웅로직스랑 세운메디칼은 시외에도 그렇게 뜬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아침에 딱 보고 분위기 좋으면 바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심텍홀딩스입니다. 심텍홀딩스 같은 경우 심텍을 자회사로 두고 있는데, 뭐 특별히 뭐 보니까 뭐 무슨 사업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심텍이라는 회사는 약간 이쪽이 반도체인가? 하여튼 그쪽 좀 연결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쨌든 차트적으로만 보게 되면, <coughs> 자, 여기 보면, 자, 지금 이쪽에서 계속 횡보하고 이제 두 번, 이제 여기서 이제 뚫으려고 지금 가고 있는 모습인데, 아까 전에 세운메디칼처럼 얘도 여기서 저항, 천일선 저항받고, 여기도 이제 천일선을 제가 봤을 때는 지지를 받고 튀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튀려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맞죠? 여기서도 튀일 것 같은 분위기를 만들었지만 이렇게 확 떨어뜨린 것처럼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튀려고 하는 모습 같고, 분봉상으로도 바로 튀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마 천일선을 지지받아서 이참에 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심텍홀딩스도 뭐 태웅로직스랑 세운메디칼이랑 처럼 뭐 자리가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은 내일 한번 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나 삼성엔지니어를 말씀드린 것처럼 단타의 개념보다는 조금 지켜보면서 내가 평단 조정 정도 조절하면서 접근할 수 있다면은 접근해 볼 만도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여기를 전고로 잡고요. 한 번, 두 번, 세 번째 도전인데, 이때는 갭을 띄우고 음봉으로 매수, 제가 봤을 때는 요거 <coughs> 매집, 요것도 매집으로 보이는데, 일단 이번 이 라인을, 네, 이 라인을 이렇게 넘어서게 되면 삼성전자의 지금 주가처럼 이렇게 한 번 더 시세가 좀 강하게 뽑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미반도체도 실적 보니까 굉장히 이번에 실적 잘 나왔더라고요. 뭐 틀려고 기다리고 있는 것 같고, 뭐 장이 좋을 때 코스피 쪽에 바람이 불고 삼성전자가 반도체 쪽으로 바람이 딱 불 때 눈치 빠르게 미리 들어가면 또 좋은 타점으로 <coughs> 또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한미반도체도 삼성전자랑 삼성엔지니어랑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현대공업입니다. 현대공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차트적으로 봤을 때 요거를 이제 뭐 기술적 분석을 해본다면, 기술적 관점으로, 분석의 관점으로 보게 되면, 지금 일단 삼각수렴의 모습입니다. 삼각수렴의 모습이고, 지금 이 라인대가 지금 매물대가 많습니다. 많고요. 이 라인 아마 1600원이었나 그 라인대 같은데, 거기를 만약에 이렇게 뚫어지면 무조건 저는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 왜냐면 현대공업도 뭐 자동차 부품 관련주고, 이번에 뭐 중국하고 했던 뭐 이번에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그 체결했는 그런 무역 합의도 뭐 자동차도 끼어 있다고 들었거든요. 뭐 그런 모멘텀이 있으니까 아마 지금 보면은 여기 5일선, 뭐 11선, 21선이 많이 수렴해 있는 상태인데, 기술적 관점으로 보더라도 삼각 수렴 후에 여기 이렇게 뜨게 되면은 지금 이만큼 기름 모아놓은 것이 있기 때문에 아마 강하게 치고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이렇게 강하게 치고 나갔던 종목을 한번 예로 드려보면, 기가레인의 여기 요까지는 삼각 수렴을 하다가 뛰어나간 거고요. 그 다음에 맥스로텍도 이 부분이었습니다. 이 부분에 삼각수렴 하다가 삼각수렴 이탈할 때 강한 시세가 나왔습니다. 참고하셔서 현대공업도 계속 보고 계시다가 이렇게 상방으로 이탈하게 되면 잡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오늘 <coughs> 여기까지입니다. 보면 뭐 이제 좀 편하게 이제 매매를 하고 싶다면 삼성전자, 삼성엔지니어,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이쪽으로 평단 조절이 가능하면 접근하셔갖고 좀 편한 매매를 할 것 같고, 뭐 단타 내일 뭐 장중에 보실 수 있다면 태웅로직스, 그 다음에 세운메디칼, 심텍홀딩스, 현대공업까지 이렇게 보시면서 <coughs> 좋은 수익을 낼 계획을 세웠으면 합니다. 간만에 영상을 남기는 건데 최근에 귀차니즘도 사실 좀 왔고 좀 피곤했습니다. 다 핑계인 건 알고 있지만 피곤했고 앞으로 또 열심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무 늦게 영상 올려드려가지고 죄송하고요. 내일도 제가 올린 종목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다면은 저는 그걸로 나중에 알게 됐을 때 기쁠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오늘 영상 다 보신 분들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